무지외반증이 이게 가족력이 있거든요. 이게 유전이에요, 유전. 말 그대로 이제 무지외반증이란 게 무지가 엄지발가락이거든요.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틀어지는 질환, 즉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틀어지는 질환이 무지외반증이에요. 발가락이 많이 휘게 되면 이 안쪽에 있는 건막이 신발에 자꾸 닿아요. 닿아서 여기가 부어요. 그래서 건막류가 생기면서 붓고 염증과 통증 때문에 걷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보행을 할 때 발 뒤꿈치 딛고 엄지를 밀고 나갈 때 이 몸 전체 체중이 엄지발가락의 60%가 쏠리거든요. 자, 근데 엄지발가락이 휘었어요. 이 얘기인 즉슨 체중의 60%를 담당을 해야 될 엄지발가락이 제 기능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두 번째 발가락이나 세 번째 발가락 밑에 보면 체중이 너무 많이 쏠리다 보니까 굳은살이 생기고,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세 번째 발가락을 밀었을 거 아니에요. 밀면서 여기서 뭐 이렇게 궤양 같은 게 생기기도 하고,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사이가 좁아지게 만들어서 지간신경종을 만들기도 하고요. 대장 역할을 하는 엄지발가락이 제 기능을 못한다? 그럼 누군가 엄지발가락 밑에 있는 다른 발가락과 다른 연부 조직에서 그 기능을 대신하다 보니까 계속적인 도미노 현상으로 발에 여러 가지 질환을 만들어내는, 어떻게 보면 1등 공신 같은 그런 질환이 무지외반증이에요. 무지외반증이 이게 가족력이 있거든요. 이게 유전이에요, 유전. 그러니까 어머니가 무지외반증이 있다. 그러면 자녀들도 무지외반증 있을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거죠. 제가 유전이라고 설명한 데는 또 어떤 게 있냐면, 자, 아버지가 평발이고 엄마가 평발이에요. 자녀 평발이거든요. 자녀가. 자, 평발 같은 것도 유전된단 말이에요. 즉, 발 모양이 유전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무지외반증 갖고 있는 분들 보면 평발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지외반증이 생기는 기전 중에 하나가 평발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평발이 되면 무지외반증이 잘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 또는 뭐 퇴행성 관절염이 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강력한 요인은 하이힐이에요, 하이힐. 그리고 좁은 신발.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 오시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아름다움을 즐기는 건 좋으나 너무 짧게 즐기면 좀 이거는 안 좋다. 좀 나이 들어서까지 본인이 허리나 무릎 통증 이렇게 없이 좀 아름다움을 좀 뽐내고 싶으시면 빨리 하이힐에서 내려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족부 교정을 한다는 거는 뭐냐면, 무지외반증은 이미 발뼈가 이제 휘어져서 변형이 된 걸 말하는 거거든요. 교정을 한다고 해서 이 발을 교정해서 바로 잡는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막아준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자, 정상적인 사람들은 뒤꿈치를 딛고 나갈 때 엄지발가락 바닥을 밀고 나가요. 자, 엄지발가락 바닥을 밀고 나간다 했습니다. 자, 근데 내가 이렇게 딛고 나가는 중간에 아치가 무너져요. 자, 1, 2 무너졌어요. 무너지면 어떻게 되죠? 엄지발가락 안쪽을 딛고 나갑니다. 안쪽을 딛고 나가니까 힘이 어떻게 있죠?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이렇게 나가게끔, 틀어지게끔 힘이 주어지겠죠. 자, 1, 2 무너지고 이렇게 디디니까. 그래서 여기에 무지외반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치를 여기서 무너질 때 받쳤어요. 받치면 어떻게 되죠? 엄지발가락 바닥을 밀고 나가겠죠. 무지외반증이 생길 수가 없어요. 예, 원천적으로 봉쇄가 되는 거죠. 즉, 무지외반증이 진행되는 것을 막아주는 게 이런 족부 교정이죠. 맞춤형 깔창이고. 그래서 깔창을 신기도 하고 내재근을 활성화시켜서 발의 아치를 만들어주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면 무지외반증이 진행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가급적 1기에 막는 게 좋고요. 늦어도 2기에는 치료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지간신경종 신발보다는 좀 극단적으로 발볼이 좀 넓은 신발이 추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록스 같은 거 발볼이 아주 넓은 신발 추천하죠. 근데 역시나 슬리퍼처럼 쿠션이 없는 신발들은 조금 추천하기가 조금 꺼려지기도 하고요. 만약에 내가 일상적인 착용이나 운동용으로 전천후로 쓰고 싶다. 그럼 역시나 뉴발란스 990 V5를 추천드립니다. 달리기와 일상적인 용도로 나는 다 쓰고 싶다. 그러면 브룩스 고스트 14을 추천드립니다. 장시간 오랫동안 서 있고 운동도 한다. 이런 분들은 역시나 아식스의 젤 카야노 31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호카 오네오네 본디 8이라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이 신발 자체가 이 발의 쿠션을 굉장히 두껍게 만들어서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 또는 발 질환이 있고 발이 예민하신 분들 신으면 굉장한 쿠션감을 줍니다. 보통 이 실내에 오랫동안 서 있어야 되는 직업군들한테 좀 어울리는 신발이긴 한데, 그 댄스코 프로페셔널 크록스라는 신발이 있어요. 이제 또 실내에 또 생활하시고 특히 또 여름 같은 데는 샌들 같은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버켄스탁 아리조나 샌들이라고 있어요. 발가락 사이에 홈이 좀 파여져 있어서 이제 무지외반증 있는 분들이 발을 놓았을 때 이제 조금 바깥쪽 발가락을 좀 덜 침범하는 좀 그런 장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버켄스탁에서 좀 골라보시고 특히 아리조나 샌들을 좀 골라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제일 중요한 예방법은 뭐예요? 자기 발에 맞는 신발 고르는 겁니다. 내가 평발인데 발볼이 좁거나 뭐 구두를 자꾸 신는다? 하이힐을 신는다? 정말 무지외반증을 유발하는 그런 행동들이죠. 그래서 가급적 발볼이 넓은 신발들, 아까 전에 추천해 주신 신발들 중에 골라서 그런 좀 발볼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신발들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발가락 운동, 쉴 때마다 발가락을 펴주는 이런 운동들, 그리고 발의 아치를 활성화시키는 운동들, 세로 아치와 가로 아치를 활성화시키는 운동들을 꾸준히 해주면 발 건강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디 가나 빠지지 않는 건데요. 체중 유지입니다. 살찌면 어떻게 될까요? 엄지발가락에 과도한 힘이 주어질 수밖에 없고, 엄지발가락에 아까 전에 제가 60%나 힘이 실린다고 했잖아요. 그 60%를 너무 과한 체중으로 몰아주면 더 빨리 엄지발가락이 망가지겠죠. 이렇게 발과 관련된 질환들, 아까 전에 무지외반증이나 지간신경종 같은 질환들은 어떤 질환이죠? 퇴행성 질환이거든요. 청소년들에게는 찾아볼 수 없는 질환이에요. 20대 젊은 분들에게는 이런 질환 나타나지 않습니다. 뭐예요? 퇴행성 질환인 것 자체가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근데 시간이 걸린 만큼 개선되는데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나빠진 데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이나 본인의 보행 습관이나 여러 가지가 개입되어 있단 말이에요. 신발 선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모두 개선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다. 그 점을 좀 인지를 하시고 치료를 접근하셔야 되는 거지, 나는 당장 통증만 없애고 싶어 한다고 통증만 없애려고 노력을 했을 때 구조적인 부분은 전혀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그 통증에 계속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통증을 정말 벗어나고 싶으시면 내가 시간이 좀 걸려도 내 나쁜 습관도 고쳐서 많은 걸 개선하겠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냐면 무지외반증이나 지간신경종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발의 구조가 좋아졌잖아요. 보행이 좋아졌잖아요. 어떻게 될까요? 무릎 통증도 좋아지고요. 골반 통증도 허리 통증도 자세도 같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일석이조, 일석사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발질환 접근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